지금 여기가 이제 스튜디오인데 원래 이제 여기가 이제 카페 같이 해놓고 여기는 이제 뭐 강의를 찍는 데고 저쪽은 이제 크로마키가 있거든요. 이렇게 이제 열면은 이제 이런 크로마키가 있고, 근데 요 나무도 그렇고, 그죠? 지금 처분할 게 요 지금 요거 세 개, 이게 지금 바퀴인데 이렇게 이제 굴러가게 돼 있어요. 이렇게 이렇게 움직여요. 제가 지금 움직이진 않겠습니다. 근데 이제 높이가 제 키가 한 이 정도 되는데, 그러니까 이게 한 얼마 되려나? 한 2m 좀 넘나? 하여튼 요런 게 세 개가 있고, 요런 이제 박스 이런 게 좀 있고요. 그 다음에 뭐 요런 액자는 뭐, 그 다음에 요런 약간 책장 아니고 요건 약간 리빙, 그러니까 거실에 쓸 만한 그런 컨셉, 이런 게 요런 것도 있고 뒤에 요런 비슷하게 두 개가 있습니다. 그런 게 있고, 요거는 사실 이게 뉴스데스크 이런 거 하려고 <laughs> 만들었는데 솔직히 조금 허접한 느낌이 있어서 이거는 이제 뭐 잘 조금 보완을 해서 쓰던지 아니면은 저한테는 버려야 되는데 뭐, 네, 어째 나름대로 그때는 좀 이렇게, 근데 이게 나무여가지고 좀 아쉽더라고요. 근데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에 안에 넣는 공간이 좀 있고 해서 조금 뭘 위에 덮어서 쓰면 어떨까 이런 생각도 들고, 그때는 이렇게 이거를 이렇게 움직여 가지고 이제 길게도 연결해서 쓸 수 있는 이런 용도입니다. 그래서 지금 요 두 개랑 요거 책장 총 3개랑 저것까지 하면은 요것도 3개로 치면 6개, 그쵸? 요게 지금 이제 처분을 해야 되는, 이제 이걸 어떻게 이제 정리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.